싫어하는 사람한테 살까요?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면 고객이 당신을 좋아하게 만듭니까? 아, 저는요, 우리 고객들을 탁 만나는 순간 고객들을 탁 보고 칭찬할 거리를 찾아서 칭찬을 하지요. 아, 오늘 선생님 오늘 헤어스타일 잘 어울리시네. 아, 옷이 정말 어울리십니다. 아, 정말 이 미소가 멋지네요. 칭찬을 이렇게 계속 긍정적 표현으로 함께 나누면서 인사를 하고 표현을 계속하면 그 고객은 처음엔 그냥 이렇게 뭐, 예, 이렇게 듣고 있다가도 서서히 서서히 어, 당신도 헤어스타일 잘 어울리시네. 당신의 미소도 아름답습니다. 이 상호성의 원리를 가지고 감정이 서로 교류를 하더라. 그래서 긍정적 감정이 어느 정도 무르익었을 때 그때 그 사람은 그 감정을 통해서 전이 사인을 한다. 아, 그게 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친구들한테, 가족들한테 얘기하지. 야, 있잖아. 그 내가 좋아하는 세일즈맨이 있는데 너 이왕 차 살 거면 그거 내 좋아하는 사람한테 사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좋은 세일즈맨이 아니라 좋아하는 세일즈맨이라는 그게 포인트입니다. 뭔 소리입니까? 세상에 좋은 세일즈맨은 세고 셌지만 내가 좋아하는, 우리 가족이 좋아하는 세일즈맨은 극소수, 그 좋은 지라다. 그런 의미에서 이것이 퍼져, 퍼져 나가서 사람들이 나한테 어마어마하게 차를 많이 사게 됐고, 그래서 역시 새로운 고객들이 만날 때마다 똑같이 반복함으로써 내가 영업의 왕이 되었다.